안녕하세요. 뉴스 삼백육십오입니다. 연예 예능 스포츠의 숨겨진 이야기와 누구보다 빠른 속보를 전해드리는 채널. 오늘도 놀랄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겨울 세계 배드민턴계는 다시 한번 그날을 소환하고 있었다. 시간은 단 삼 분 남짓. 하지만 그 짧은 순간이 중국 스포츠 여론을 뒤흔들고 선수들의 멘탈 지형을 재편하며 결국 한 시대의 판세를 바꿔놓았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국 여자 배드민턴 세계 랭킹 일 위 안세영. 중국이 지금도 도무지 잊지 못하는 그날의 숫자 이십일 일. 배드민턴 여자 단식에서 거의 볼 수 없는 이 스코어는 단순한 점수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중국 매체들은 당시 경기 후 이건 기술이 아니라 붕괴였다. 중국 여자 단식 시스템 전반에 경고등이 켜졌다고 보도했다. 삼 분 이십일 일. 이 기이한 조합은 단숨에 악몽이 되었고 동시에 한국의 괴물 천재가 탄생한 순간이라는 외신의 찬사로 이어졌다. 중국이 이 숫자 앞에서 유독 민감한 이유는 분명하다. 이천십팔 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 당시 십육 세의 안세영은 천위페이에게 완패했다. 이십일 십오, 이십일 팔. 그때 중국은 이렇게 말했다. 한국의 유망주 아직 멀었다. 그러나 사 년 뒤 이천이십이 년 말레이시아 마스터즈 결승에서 두 사람은 다시 만났다. 그날 코트에 서 있던 안세영은 이미 더 이상 유망주가 아니었다. 그리고 경기 시작 후 구십 초 만에 기묘한 기류가 경기장을 감쌌다. 첫 랠리에서 천위페이의 수비는 흔들렸고 두 번째 랠리에서는 발이 늦었다. 세 번째 랠리에서 천위페이는 괜히 웃으며 라켓을 쳐올렸지만 표정은 딱딱했다. 그리고 스코어보드에는 믿기 힘든 숫자가 찍혀 있었다. 십일 영. 관중석에서 뭐야? 라는 작은 웅성거림이 퍼졌고 중국 해설진은 침묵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다. 배드민턴은 랠리당 평균 사, 육 초. 한 세트가 삼 분 만에 이십일 일로 끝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 그러나 그날은 가능했고 실현됐고 세계는 놀랐다. 중국 시나스포츠는 당시 경기 분석에서 이렇게 적었다. 기술이 아니라 심리전에서 완전히 무너졌다. 천위페이는 자신의 리듬을 한 번도 되찾지 못했다. 중국 국가대표팀 출신 해설자 구칭은 더 직설적이었다. 이십일 일은 선수 교체 신호다. 중국 배드민턴은 그 순간 문제를 인식했다. 하지만 이 장면이 더 충격적인 이유는 삼 분 안에 천위페이를 파악하고 움직임을 읽어낸 안세영의 전술 완성도였다. 코트 위에서 안세영은 이미 분석하는 기계처럼 보였다. 천위페이의 각도, 스텝, 타점, 호흡까지 읽어내며 공격 타이밍을 완벽하게 잡아냈다. 한 국제 코치는 경기 후 이렇게 말했다. 안세영은 그날 세계 일 위의 미래를 미리 보여줬다.
이십일 일은 단순히 한 세트가 아니다. 압도적 기술 격차가 아닌 압도적 사고 속도가 만들어낸 결과였다. 중국의 체육 전문 매체 텅신스포츠는 분석 기사에서 다음과 같이 묘사했다. 안세영은 랠리 시작 전에 이미 다음 샷을 알고 있었다. 이 문장은 중국 팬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다. 왜냐하면 이 말은 곧 안세영의 전술적 사고 속도가 천위페이보다 두 단계 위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댓글에는 이런 반응이 줄을 이었다. 이십일 일은 충격이지만 더 큰 문제는 그걸 당한 방식이다. 이건 천위페이의 문제가 아니라 안세영이 너무 강한 것. 중국 여자 단식의 시대가 바뀌고 있다. 천위페이는 단순히 패배한 선수가 아니다. 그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다. 세계적인 정상급 선수이자 중국이 가장 신뢰하는 에이스. 하지만 안세영이 성장한 속도는 중국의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었다. 첫 칠 연패 이후 십사 승 십사 패 동률. 천위페이는 최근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처음엔 쉽게 이겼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녀는 계속 더 강해졌다. 그런데, 그런데 그녀는 계속 더 강해졌다. 또 이렇게도 말했다. 안세영은 경기할 때마다 새로운 걸 배워온다. 나는 그 점을 존경한다. 사살 어린 세계 일 위에게 존경한다는 발언은 중국 팬덤에서 매우 드물고 무겁게 받아들여지는 표현이다. 최근 중국 배드민턴 협회는 세대교체 가능성을 암시했다. 천위페이는 발바닥 부상, 전국체전 준우승, 월드파이널 불참 등 쉽지 않은 시기를 지나고 있다. 엘에이 올림픽 출전 여부도 불투명해지고 있다. 중국 팬들은 불안하다. 왜냐하면 그들이 가장 두려웠던 시나리오, 라이벌 붕괴 안세영 독주 시대가 현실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특히 월드투어 파이널 공식 포스터에서 여자 단식 점수 유일하게 구십일 점을 받은 선수는 오직 한 명, 안세영이었다. 중국 매체 보원토크는 이를 두고 이렇게 분석했다. 천위페이가 없는 지금 안세영은 사실상 우승을 향해 열린 길을 걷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중국 배드민턴은 새로운 갈림길에 서 있다. 세대 교체, 부상, 경쟁력 약화, 그리고 무엇보다 천재 한 명의 등장으로 무너진 전술 리듬의 붕괴. 중국이 지금도 이십일 일을 잊지 못하는 이유는 단순하다. 그 숫자는 패배가 아니라 시대가 바뀌는 순간을 상징하는 코드이기 때문이다. 그날의 삼 분은 한국이 지배하는 미래, 안세영이 중심에 선 세계, 그리고 중국이 처음으로 느낀 공포를 모두 담아냈다. 중국이 이십일 일이라는 숫자를 잊지 못하는 또 다른 이유는 단순히 점수 때문이 아니라 그 점수를 만드는 과정에서 드러난 안세영의 비정상적인 분석 속도 때문이다. 배드민턴은 육안으로 보기에는 순간순간의 반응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랠리마다 최대 팔 개의 선택지, 각 선택지마다 세부 움직임 사, 육 개가 조합되는 복합적 판단 스포츠다. 세계 정상급 선수들의 평균적인 판단 속도는 영 점 이팔, 영 점 삼사 초. 그러나 최근 공개된 국제스포츠과학연구소 이에스피아이의 데이터는 팬들이 이미 체감해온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아이에스피아이가 최근 발표한 분석에 따르면 안세영의 다음 샷 예측 반응 속도는 평균 영 점 일오 초. 이는 세계 톱십 평균보다 약 두 배 빠른 수준이다. 심지어 특정 경기에서는 영 점 일이 초 구간까지 기록된 것으로 분석됐다. 에이아이 기반 영상 추적 장비를 통해 산출된 데이터라는 점에서 과학적으로도 신뢰도가 높다는 평가다. 한 유럽 배드민턴 해설위원은 이 데이터를 공개하며 이렇게 말했다. 솔직히 말해 영 점 일오 초는 인간의 반응이 아니라 데이터 기반 예측에 가까운 움직임이다. 즉, 천위페이를 포함한 세계 정상급들이 보는 순간 움직이는 수준이라면 안세영은 보기도 전에 이미 움직임이 정해져 있는 선수라는 뜻이다. 과거 중국 언론은 안세영을 두고 민첩하고 안정적인 선수라고 평가했지만 이번 데이터는 그보다 훨씬 높은 가치를 보여준다. 이십일 일이 만들어지던 그 삼 분 동안 천위페이가 내놓은 일 구, 이 구, 삼 구 모든 패턴이 연달아 끊긴 이유는 안세영의 스텝이 일관되게 먼저 움직였기 때문이다. 실제 아이에스피아이는 그 경기의 랠리 분석에서 흥미로운 패턴 하나를 공개했다. 천위페이의 드롭샷 성공률, 경기 전체 삼십팔 퍼센트. 그러나 안세영 상대 드롭샷 성공률 단 십사 퍼센트. 이 수치는 단순한 스텝 속도의 문제가 아니다. 각도 읽기, 몸방향, 타점 분석이 선제적으로 일어난다는 의미다. 한 중국 대표팀 분석관은 내부 회의에서 이렇게 보고한 것으로 알려졌다. 안세영은 전체 랠리 중 칠십이 퍼센트에서 천위페이의 샷 방향을 영 점 이 초 전에 예측했다. 예측 성공률 칠십이 퍼센트. 이건 사실상 읽혔다는 의미다. 중국 국가대표 코치들이 가장 충격을 받은 부분은 안세영의 스텝이나 방어 능력이 아니라 학습 속도였다. 중국 보원토크는 최근 방송에서 안세영의 데이터를 두고 이렇게 표현했다. 기술은 따라잡을 수 있다. 하지만 분석 속도는 타고난 능력이다. 천위페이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답게 강력한 공격력과 안정적인 리듬을 가진 선수다. 그러나 이십일 일 이후에도 천위페이가 안세영과 맞붙을 때 리듬이 쉽게 무너지는 이유는 단순하다. 내 움직임이 다 읽히고 있다는 심리적 압박. 중국 팬들도 이 점을 정확히 느끼고 있다. 안세영과 경기할 때는 천위페이가 먼저 지친다. 타고난 분석가에게 기술만으로 이기기 어렵다. 이제는 천위페이가 추격자가 됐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오 년 두 선수의 육 번 맞대결에서 천위페이는 단 한 번도 경기 흐름의 주도권을 가져오지 못했다. 아이에스피아이는 이번 분석을 발표하며 최근 배드민턴 경기의 수준이 너무 빠르게 진화하고 있다고 밝혔다. 특히 안세영의 움직임은 에이아이 분석 훈련 시스템 도입 이후 선수 발전 속도가 얼마나 달라졌는지 보여주는 대표 사례라고 평가했다. 실제로 안세영은 비더블유에프가 공식 지정한 에이아이 전략 분석 시스템 활용 선수 중 가장 높은 향상 지수를 기록하고 있다. 영상 분석 훈련 참여 시간, 월 평균 이십이 시간, 전술 패턴별 응답 정확도 구십사 퍼센트, 에이아이 추천 공략점 적용률 팔십팔 퍼센트. 이 수치는 현재 세계 랭킹 일, 십이 중에서도 압도적이다. 특히 중국 선수들의 적용률이 평균 오십사 퍼센트 수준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격차는 더 크게 느껴진다. 스포츠는 감정으로 논할 수 있지만 시대는 결국 데이터로 증명된다. 지금 세계 배드민턴이 바라보는 시선은 명확하다. 기술력, 최정상, 멘탈, 세계 최고 안정, 경기 운영 능력, 독보적, 분석 속도, 세계 일 위 평균치의 두 배, 이십일 일이라는 상징적 장면은 사실 이런 요소들이 결합되어 만들어진 수학적 결과였다. 과거에는 천재성이라고 표현되던 것들이 이제는 정량화된 능력치로 드러나며 세계는 다시 한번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특히 영 점 일이 초, 이 기록은 테니스, 탁구, 스쿼시 등 모든 라켓 스포츠를 통틀어도 상위 일 퍼센트 수준에 해당한다. 국제스포츠과학연구원장은 이렇게 말했다. 안세영은 예측이 아니라 선행학습을 경기 중 실현한다. 이런 유형의 선수는 십 년 주기로 한 명 나올까 말까다. 이십일 일은 우연이 아니다. 그리고 중국이 잊지 못한 이유도 단순한 충격 때문이 아니다. 그 점수는 분석 속도라는 보이지 않는 능력의 격차가 코트 위에 드러난 순간이었고 그 격차는 지금도 계속 벌어지고 있다. 세계 최정상, 그리고 시대를 이끄는 존재. 데이터는 말하고 있다. 안세영의 시대는 이미 시작됐다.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 덕분에 뉴스 삼백육십오는 언제나 더 깊이 있는 이야기, 더 정확한 소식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본 영상은 신뢰 가능한 자료와 공개된 정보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가능한 한 사실에 근거해 전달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다만 일부 해석적 표현 또는 전망은 제작자의 의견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정보 전달을 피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검토하고 있으나 혹시 사실과 다르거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즉시 반영하겠습니다. 본 콘텐츠는 유튜브의 정보 오류, 허위 정보, 커뮤니티 가이드라인 정책을 준수합니다.